정체된 담즙은 호르몬 정체를 일으킵니다. 특히 에스트로겐과 코르티솔과 같은 호르몬들은 담즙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 담즙의 흐름이 막히면 이 호르몬들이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 이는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하고 이와 관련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담즙의 항균력이 저하되어 장내 세균이 과도하게 증식합니다. 담즙은 장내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자연적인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담즙이 정체되면 이 기능이 약해져 소장 내 세균 과잉 증식증, SIBO, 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내 환경의 변화는 해독 역류로 이어집니다. 담즙을 통해 배출되려던 독소가 장에서 다시 흡수되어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는 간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전반적인 해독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정체된 담즙은 미토콘드리아 스트레스도 유발합니다. 담즙은 지용성 비타민 A, D, E, K 과 같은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데 담즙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이들 영양소의 흡수가 저하되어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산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염증 또한 담즙 정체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즙산이 장벽을 통해 누출되면 신경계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간내 축 기능 장애로 이어져 인지 기능 저하나 신경학적 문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